오늘 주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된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이 거룩한 새벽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진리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은 이 진리라는 이 말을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젊은이 사이에 치킨은 진리다, 치콜은 진리다 이런 말을 사용하죠. 이 말은 치킨과 콜라의 조합이 대부분 사람들의 입맛에 맞고 또 그 조화가 매우 어울린다, 타당하다 이런 개념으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말하는 진리란 어느 정도 상황에 맞다거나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인정할 만하다라는 것을 의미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말하는 진리는 시대와 환경 또 나라와 문화마다 아주 제각각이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이와 다릅니다. 먼저 진리라는 단어의 원어적 의미는 바른 것, 또 참된 것, 성실함, 확실한 것 이런 뜻이 있고, 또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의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시대가 변하여도 그 가치가 더 오르거나 내려갈 수도 없는 그런 최상의 것을 의미합니다. 또 둘째로 그 속에 거짓이 전혀 없는 것을 의미하며, 또 마지막으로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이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 모두가 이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고 계신데요. 오늘 읽은 시편 삼십일 편에 하나님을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진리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 둘째로 요한복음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친히 자신에 대하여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의 영의, 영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고, 또 예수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도 그 말씀이 밝히 드러나 깨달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진리이시니 우리가 진리를 묵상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서 더 깊이 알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가져야 되는 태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삼십일 편 오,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아멘. 오 절에서 시편 기자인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맡길 만한 분이 오직 하나님뿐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진리이시며 또 영혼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자신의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이렇게 덧붙이죠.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은 미워한다. 이 말은 단순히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미워한다는 게 아닙니다. 허탄한 거짓이란 세상의 헛된 가치, 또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멀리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세상의 거짓 대신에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진리의 하나님만을 붙잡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라는 이 잠언의 말씀처럼 진리를, 진리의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다윗처럼 진리를 가까이하고 사랑하며 또 세상의 거짓들은 멀리하고 미워해야 되는 그런 태도, 태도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다윗처럼 오직 진리이신 하나님만을 가까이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 삶과 사역에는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줄까요? 첫째로 진리는 우리 삶에 또 사역에 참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어제도 읽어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이 축복의 말씀 다음 구절에 보시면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이렇게 사도 요한은 진리 안에서 행하신 것에 대한 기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라고 얘기하죠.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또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를 막 묶고 있는 두려움과 죄의 사슬을 끊습니다. 오직 우리가 진리 되신 하나님을 붙잡을 때 비로소 우리 삶에 참된 자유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진리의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진리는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영혼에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또 말씀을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다윗의 고백처럼 진리의 하나님께 우리의 영혼을 맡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 오늘 하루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며 살겠습니까? 허탄한 거짓입니까? 아니면 진리의 하나님입니까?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하루에 허탄한 거짓을 미워하고 오직 주님의 진리만을 따르겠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붙드시고 또 거짓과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결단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변치 않으시는 진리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 헛되고 거짓된 소리를 미워하며 진리 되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의 삶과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진리에 관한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주님, 나는 복된 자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가장 큰 복을 받은 자입니다. 라며 고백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